자, 꿈을 기록해 보겠습니다. 오늘 꿈에는 이제 미끄럼틀이 나란히 두 개가 있는데요. 그 틀 안에 사람들이 줄지어 앉아 있습니다. 세 사람 정도 내려갔을 때 이제 내 차례예요. 내가 내려가야 돼요. 그 다음에 내 뒤에도 사람들이 줄을 계속 서 있습니다. 내가 이제 내려갔는데 이게 아무래도 이제 이게 밑으로 쏠리잖아요. 비스듬히 있으니까 미끄럼틀이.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오른쪽에 지팡이를 들고 앞에는 미끄럼틀 앞에는 벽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나만 지팡이를 잡고 있습니다. 내가 꿈을 꾸면은 하나님께서 이렇듯이 이제 내가 얼마나 특별한 존재인지, 그리고 이제 재능 은사자로서 여러 가지 툴을 내가 다루고 있습니다. 요번에는 지팡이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팡이로 이제 벽을 딱 지지를 하면서요. 내 몸무게로 인해서 앞에 세 사람이 불편하지 않게, 그리고 이제 내 뒤에 있는 사람들이 또 이렇게 나를 이제 미는 형국이 되는데 내가 이제 그걸 지탱하면서 이제 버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도 마찬가지로 미끄럼틀을 이제 나란히 줄 서갖고 그렇게 사람들이 앉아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내려가서 이제 내가 내 가방을 보니까 굳이 이제 미끄럼틀이 안 앉아 있어도 되더라고. 내가 <laughs> 생각해 보니까 거기서 빠져나와 가지고요. 그래가지고 그 앞에 벽 앞쪽에 내가 혼자 이렇게 돌아다녀. <laughs> 돌아다녀. 얼마나 잔대가리가 잘 굴러가는지 몰라. 그래가지고 이제 그러면서 내 가방을 또 찾는 거예요. 내가. 그러면서 그 중에 한 남성과 남성이 나를 아주 안 좋게 방해를 하려고 해던 거를 이제 그런 소실된 기억이 그거밖에 생각이 안 납니다. 그 다음에 다른 장면이 나타났는데요. L, L, C, L, C, 뭐라 그래야 돼? 셴발. <laughs> 욕 나올라. 뭐라고 욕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내 인생에서 이제 가장 적급한 인간 중에 한 명인 나의 동급생 남성, 그놈이 나왔습니다. 예, 아주 저질스러운, 예. 부모의 죄가 자식에게 넘어갑니다. 예. 그래서 내 학급 동기, 초등학교 학급 동기 중에 내가 이제 어림잡아 중학생으로 넘어가서 10% 정도가 성적인 타락이 있어요. 꽤 많은 거죠. 예, 그래가지고 아, 참 기가 막힐 따름이에요. 그러니 이제 지금 결혼한 부부들 가운데서 뭐 적게 잡아 30%, 많게 잡아 50%가 성적인 타락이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진짜 이 말세기 때문에 굉장히 심각한 수준입니다. 자, 꿈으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나는 그런 사람들을 굉장히 극혐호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은 정신병자들이에요. 실제로. 정신병자인데 그 정신병자가 정신병자 새끼를 만드는 겁니다. 네, 유전적으로도 만들고 사회 환경적으로도 만드는 거예요. 자기 자식을 타락하게 만드는 겁니다. 네, 그래서 그런 인간들이랑 우리가 같은 세상을 살고 있다는 것에 얼마나 위험천만한 것입니까? 근데 우리 부모들이 특히 아니된 말씀이지만은 이 여성 여러분이 경각심이 없어. 경각심이. 응? 나는 어려서부터 굉장히 이제 사고체계가 어느 어른 못지않게 굉장히 어? 보는 눈이 남달라요. 응? 그래가지고 내가 딱, 아, 저 새끼는 아니야. 이러면 진짜 아니야. <laughs> 아. 그런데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해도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그래도 나를 제외한 이렇게 이제 내가 직접 경험, 간접 경험을 통해서 얘기를 해줘도 믿지를 않아. 그리고 당장 자기 옆에서 딸랑딸랑 거리니까 그런 새끼들이 얼마나 이제 먹잇감들한테 어? 플러팅을 잘합니까? 그러니까는 나는 플러팅을 안 하잖아. 내가 너무 당당하니까 할 일이 없어 나는 플러팅을. 어? 그러니까는 알랑방구 끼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이 진짜 많아. 80% 정도 돼. 내가 저기 나 같은 사람이 없어. 나 같은 사람이. 우리는 플러팅이 뭐야? 어? 아무리 딸랑거려도 넘어가질 않아요. 우리는 이성적인 사고에 따라서 저기 사고 판단을 하지 절대로 그런 거에 넘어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근데 이런 사람은요 진짜 나는 몰랐어. 응? 0.001%래 내가. 응?
그러니 거의 뭐 90%가 넘는 인간들이 나 같은 사람을 무시하고 개무시하고 자기를 학대하고 잡아먹는 그런 인간들에게 응? 자기 모든 걸 바친다는 거죠. 꼭 이단 사이비에 빠지는 거랑 뭐가 다릅니까? 응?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생각을 해봐. 응? 이 여성분들이 문제야. 근데 특히 엄마들이 경각심이 전혀 없어요. 응? 내가 한 번은 내가 꿈을 얘기를 하다가 얼굴을 보면, 내 얼굴을 보면 굉장히 저기 간증을 하게 돼. <laughs> 이렇게 천정을 이렇게 하면서 보면은 내가 이제 집중해서 이제 저기를 하게 되는데, 꿈 얘기만 하게 되는데 내 얼굴을 이렇게 딱 찍잖아. 그러면 간증을 하게 돼요. 옛날에 내가 이제 시골에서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응? 내가 길을 지나가다가 혼잣말을 했어요. 아, 무슨 일이 어떻게 어쩌고 저쩌고 그런 일이 있는데 하면서 혼잣말을 했어. 응? 그랬는데 동네 아저씨가, 내가 볼 땐 영락없이 아저씨인데 노총각이 많아 시골에는. 응? 그 노총각이 아주 주의 깊게 듣더라고. 그 얘기를. 나 혼자 하는 얘기를. 응? 안 보는 척 하면서 그러더라고. 그러더니 어떻게 동네에 소문이 났냐면은 내가 미쳐가지고 헛소리를 하고 다닌다. 아, 이렇게 소문이 났어요, 동네에. 그래가지고 우리 엄마가 막 분개를 하면서 별 미친 것들이 남의 딸을 그렇게, 응? 입방아를 찧고 지랄들이라고 막 화를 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내가 굉장히 판단력이 빠릅니다. 우리 엄마는 몰라, 그거를. 미칠 지경이야. 그걸 내가 어떻게 설명을 하겠어요. 어? 내가 그때 딱 그 얘기를 듣자마자 내가 알아지는 게 뭐냐면은 그 새끼가 나에게 흑심이 있었어. 흑심이. 그래가지고 나를 정상적으로 이제 정상적인 루트로 나를 응? 취할 수는 없으니까 나르시시스트 개새끼였어요. 그래가지고 난 전혀 모르는 사람이야. 그때 처음 만난 사람이야. 여러분, 내가 이렇게 사고 판단이 빠르다는 것을 내가 일례로 하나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우리 엄마는 멍청하다는 거야. 그 얘기를 해주는 거야, 내가. 어? 근데 정상적인 내가 굉장히 지금도 아름답지만은 어? 20대 초반에 얼마나 예뻤겠어 내가. 어? 근데 이 젊은 아가씨를 마음에 들긴 하는데 자기가 형편없잖아. 어? 시골 농부 노총각 주제가. 어?
그러니까 이 아가씨를 정상적인 루트로는 자기가 취할 수가 없는 거야. 말도 감히 걸 수가 없고. 그러니까 이 아가씨를 흠집내 갖고 이 아가씨는 정신병자다. 이거를 이제 해갖고 프레임을 씌워갖고 완전히 이제 깎아 내려갖고 아, 이래 부족한 여자지만 내가 한번 이제 응? 데리고 살아준다 이런 식으로 이제 엮어보려고 개수작질을 떠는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내가 그 동네 질려버려가지고 어? 질려버려가지고 내가 이제 도시로 엄마한테 이제 엄마는 그런 걸 모르는 거야. 그런 것까지 알면은 이제 그렇게 대처를 다르게 했어야 되는데 막 그냥 분통에만 하는 거야. 분통해야 할 일이 아닙니다. 이거는 범죄자 수준이에요. 어? 근데 지금 엄마들이나 아빠들이나 예를 들어서 지금 저기 동성애 사건이 얼마나 많습니까? 응? 근데 이제 엄마랑 아빠랑 이혼을 했는데 아빠가 친구들을 데리고 와서 술을 밤새도록 처먹는 거야. 어? 그러다 보면은 집안에 있는 딸이나 아들이 타깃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성폭행, 어? 그런 것에 타깃이 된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제 아들조차도 성폭행을 당했다는 거 아니야. 어? 그런데 이 애들이 그런 일이, 그러니까 아빠가 고주망태 술을 취했는데 성폭행이 일어나면 팍 이게 애들이 이제 고통스러우니까 소리를 지르잖아. 그래도 누구 하나, 이 아빠는 술 취해가지고 완전히 이제 넋이 나갔으니까 도와줄 수가 없는 거야. 어? 여러분, 그래서 왜 이 저주는 진짜 3세대가 가는 거야. 그래서 3, 4대가 가는 거야. 어? 그래서 이런 형편에 있는 자녀분들에게 내가 조언을 하자면은 부모도 귀신의 집입니다. 당신의 부모도. 그래서 귀신과 한통속이에요. 예, 그거를 내 편이다. 부모가 내 편이다. 내 편이 될 것이다. 당신 편인데 왜, 응? 당신의 안전에 대해서는 안중에도 없고 자신의 쾌락을 위해서, 응? 그런 친구들을 불러다가 밤새 술을 처먹습니까? 착각하지 마세요. 절대로 착각하지 마십시오. 예, 당신을 지켜줄 수 있는 분은 오직 유일하게 하나님뿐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손 3세대가 망하는 거예요. 예.
아, 자, 그래서 다시 이제 <clears throat> 그런 성적인 타락이 있던 내 동급생 남성 그놈이 꿈에 나온 겁니다. 그 꿈 얘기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씨라고 할게요. 이씨. 이놈을 내가 이씨라고 하겠습니다. 이놈 이씨가 내가 아무것도 모르는 줄 알고 이제 꿈속에 등장했는데 여자 후배를 건드린 거예요. 여자 후배를. 그게 내가 아무것도 모르는 줄 알고 나는 굉장히 연기를 한다기보다 이거 뭐라 그럴까. <laughs> 연기를 하는 게 아니라 나는 굉장히 소쿨하거든. 직접 내 일 아니면은 모르는 척이 아니라 그냥 무덤덤해요. 무심해. 연기를 하는 거는 아닙니다. 예. 아, 굉장히 소쿨해요. 굉장히 내가. 근데 그 새끼가 내가 이제 아무것도 모르는 줄 알고 어떤 이제 공동체 프로젝트가 있는데 이제 나하고 같이 엮여가지고 둘이서 말하자면 이제 썸을 탈 수 있는 그런 찬스가 온 거죠. 그랬는데 그 새끼가 이제 아무 소리도 안 하고 계속 그거를 추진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요, 나 요즘 꿈속에서 굉장히 담대해지고 있습니다. 기도를 이제 회개 기도를 많이 해서 그런지 굉장히 영이 세지고 있다는 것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꿈속에서 이것이 꿈이라고 생각하면서 이제 꿈을 진행하지는 않네요. 그런 때도 있지만 지금 말하는 꿈은 그게 아니었습니다. 현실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우리 엄마가 있고 내가 있고 그놈이 있고 그놈 동료 남자 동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보다 보다 진짜 이게 아 이거 진짜 저 새끼는 인간이 아니야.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놈을 불렀어요. 야, 너 내가 아무것도 모르는 줄 알아? 너 지금 나는 네가 스스로가 이 프로젝트 진행하는 것을 멈추길 바랬어. 그러나 너는 그럴 의사가 전혀 없다. 내가 네가 무슨 죄를 짓고 다는지 모를 줄 알아? 네가 지금 이런 짓거리를 하면서도 나하고 이런 일을 계속 할 수 있다고 생각해?
응? 그러면서 이제 우리 엄마한테 얘기를 했어요. 저 새끼가 이런 새끼다. 성적으로 타락한 새끼다. 근데 이제는 나를 노리고 있어. 그러니 엄마가 저 새끼를 정상으로 보면 안 된다. 내 엄마를 교육하는 거야, 꿈에서. 이렇게 하면서 이제 그 새끼를 아주 그냥 망신을 주는 거야, 꿈속에서. 내 꿈속에서 엄마는 성령님이십니다. 그러니까 내가 기도를 하는 거지, 성령님께. 이렇게 이렇게 해달라. 이렇게 요구를 하는 겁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놈이 아주 철판 깔아, 얼굴에. 이런 새끼들은요, 나르시스트, 이런 새끼들은 진짜 얼굴에 철판 깔아. 응? 도덕적 해이가 이 말도 못해. 응? 정상인들이 이런 사람들 상대로 어떻게 이겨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응? 상상을 초월해. 내가 말을 못하겠어. 어? 말을 못하겠어. 교회 안이 완전히 사탄 교회에서 뭐가 이루어집니까? 인신제사, 어? 섹스제사, 어? 이방신 제사는 그 창녀 모아다, 창녀들하고 섹스를 하잖아. 이방신 제사하면서. 그리고 바알신에게 그 자식들을 불태워 죽이면서 제사하잖아. 응? 인신제사. 요거 두 가지가 다 동시에 일어나는 게 사탄교회입니다. 착각하지 마세요. 응? 나는 당신들 교회에서 무슨 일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알고 있어. 나는 절대로 속을래야 속을 수가 없는 인간이야. 응? 지금 현재 타락이 이루어지지 않은 교회라 할지라도 목사를 잘 들어. 지금 시간만 약간 delay 됐을 뿐이지 지금 언제든지 그런 일이 벌어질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마치겠습니다.